업데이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가 신규 컨텐츠, 이거는 뭐 저번에 제가 봤던 거기 때문에 인게임 내에서 이제 살펴보면 될 것 같네요. 자, 이거는 제가 다 한번 리뷰를 잠시만 좀 추가가 된 게 있네요. 추가된 게 있습니다. 추가된 게 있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 밸런스가 조절이 되었습니다. 이기어검 승천 제외하고 이기어검 1초씩 효과 변경, 피해 감소율 증가. 이거는 역사랑 똑같이 바뀌는 거죠. 1섬 1차 무공 시전 중 플레이어가 후방 데미지 피해를 받는 현상 수정. 엄청 좋습니다. 활용 연참 시전 시 대상을 따라가면서 공격하도록 변경. 이것도 엄청 좋네요. 야, 권사 좀 버프가 좀 좋네요. 파진무, 그러니까 필살 자세에서 궁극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명중률이 추가가 돼. 이건 또 뭔 개소. 네. <laughs> 에, 뭐야, 권사 뭐야. 권사 비무에서 작살 나겠는데 진짜. 1대1 비무에서. 광천부가 피해 감소율로 바뀌었습니다. 지진 스킬 기본 효과의 상태 이상 저항 효과 추가. 그러니까 띄어찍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턴이 걸리지 않습니다. 스턴 다운이. 결빙고 얼음 감옥이 무적 효과만 발동돼서 하여튼 얼음꽃이 버그가 있었다라는 거, 얼음꽃이 버프 유지가 조금 늘어났다라는 거, 그리고 금제가 너프 됐다라는 거, 타겟팅 없을 때 발사체 거리가 사거리보다 멀리 나가는 현상이 너프가 되었다라는 거, 천용포가 반사 피해가 아니라 치명 피해를 주고, 어? 어? 이건 좋네요. 이거는 치명 궁극기가 궁극기답게 이거는 10%, 15% 좀 주지. 다른 사람도 다 그건데 공격적으로 조금 증가를 시켜줬다라는 거, 그리고 풍요신장 버그는 수정이 되었다라는 거, 그리고 세력 보스가 추가가 되었다라는 점. 1일 던전이 좀 보이네요. 세력 보스가 추가가 되었다라는 점이 되었습니다. 스킬이 하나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갈마왕 광폭화 패턴 수정 및 스킬 추가. 광폭화 이후 악몽의 파도 사거리가 피격 범위보다 멀어 사거리가 닿지 않는 위치에서 악몽의 파도만 사용하던 현상 수정. 악몽의 파도만 했기 때문에 근딜이 힘들었는데 그게 이제 수정이 되었다고 하네요. 광폭화 시 원거리 독발사 스킬 추가. 조졌네. <laughs> 이거 이싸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멤버를 꾸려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진사연 전투 패턴 변경.
검은 웨이브, 검은 폭발, 번개장판 소환을 1사이클에 한 번 더 사용하도록 변경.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장악흑공 사용하는 거 너무 안 좋은데. 장악흑공 사용하는 건 너무 안 좋은데. 이게 있어져 버리면 더 빡세지게 바뀐다는 거거든요. 부유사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밸런스가 하향이 조정이 되었다. 그리고 1일 1캐가 좀 개선이 되었다. 농립주둔지가 보상 경험치가 좀 너프가 되었고, 은하도 너프가 되었고, 잠시만 요거는 계산기 두드려 볼게요. 900 나누기 800. 12% 정도 너프를 받았는데 보상은 반으로 뚝딱 되었다. 은하는 비슷하게 뚝딱 된 것 같죠? 뚝딱 된 것 같고, 경험치가 엄청나게 너프됐고, 와, 농립주둔지 엄청나게 너프됐습니다, 여러분들. 최상급 성장의 물약 안 주면 농립주둔지에 사람이 좀 빠질 것 같네요. 농립주둔지가 많이 너프가 되었습니다. 최상급 성장의 물약이 성장의 물약으로 바뀌었다는 거 이 자체만으로도 농립주둔지에서 사냥을 하시는 분들이 아주 부들부들하게 되었다. 빛나는 회복초 아이템 등급이 희귀에서 고급으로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좀 많이 채집이 될 것 같다. 일반 레이드 특별 보상의 영웅장비 도안 확률 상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 영웅장비 도안, 요거 진짜 볼까요? 제가 예상하기로는 무기 도안이 다 추가됐을 거다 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실제로 말을 했던 게 적절히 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웅던전의 도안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빛나는 이거는 원래 나왔고, 무기 도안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추가가 되었죠. 검한 태산이 기존에 추가가 되었었나요? 원래는 이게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기존에 있었고, 이거 도안이, 귀걸이 도안들도 다 추가가 된 것 같네요. 무기 도안이 실질적으로 추가가 되었다. 제가 요거를 예상을 했었죠. 여러분들 제 게임 이해도가 낮지는 않는 것 같죠? 제가 무기 도안이 다 나올 거라고 미리 말씀을 다 드렸었습니다. 실제로도 무기 도안이 나왔네요. 이거는 뭐 딱 무기 도안이 추가가 되었다라는 점. 제가 말을 한 게 추가가 되었다. 드랍 확률은 말을 하고 있지 않으니까 뇌피셜은 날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드 보상만 도안이 확률이 상승이 되었다. 오히려 장비 도안이 추가되어가지고 완제가 나올 확률에 장비가 도안이 올라갔다. 이래버리면 오히려 더 너프가 될 수 있나요? 어찌됐든 간에.
3회로 변신이 되었다. 요거는 업데이트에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점에서 아까도 보았지만 입장권이 지금 세일이 시작을 하였고 3회로 변경이 되었다라는 점. 그리고 백청 보물상자 영웅 등급으로 변경이 되며 용도안이 추가가 되었다. 어이구야, 이러면 재롱님 보물상자 피 터지겠는데요, 대사마. 요거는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왜냐하면 보물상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 밑에는 사실 사람들이 노려서 안 가요. 근데 요거를 노려서 보물상자 사냥꾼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특히나 수월부터는 이제 사냥형 영웅무기 도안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너무 좋지요. 보물상자가 정말 이제 피가 터지게 될 거다. 그리고 비무 팀전의 보상 시즌이 조금 상향 보상이 되었다. 이거는 요걸로 보는 게 더 간단하겠죠? 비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보는 것보다 랭킹 보상 이렇게 보는 게 더 깔끔하게 보일 수 있을 거예요. 사람들이 이랬기 때문에 11위부터 50위까지 했기 때문에 이제는 1위부터 10위까지도 전설 도안을 얻을 수 있게 패치를 해줬네요. 이거는 당연히 해줬어야 되는 겁니다. 랭킹 팀전. 오! 랭킹 팀전의 보상이 좋네요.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비무는 이제는 과금러들이 특히나 그리고 권사들이 잡고 있기 때문에 조금 힘들긴 합니다. 2대2는 그래도 한번 노려볼만 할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패치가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점수가 획득 양이 많아졌기 때문에 우리가 등급을 높일 수가 있었다. 등급에 대한 보상도 있었거든요. 요런 보상을 얻을 수가 더 있게 바뀌었다. 그리고 황금보물 상자 개선들이 있었고, 채팅 개선, 그리고 애플레이어 튕기는 문제 개선, 필드보스 등장 임박 개선, 그리고 1일 퀘스트 변경, 이런 것들은 제가 기존에 한번 다 말씀을 드렸었죠. 딱히 특별하게 추가적으로 패치가 되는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